햄버거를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드리면 되는 게임이에요. 여기 힐링 모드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 힐링 모드는 공포가 없는 거. 나는 힐링 모드를 하기 위해서 이걸 다운받았죠. <laughs> 그냥 할게요. 스토리 모드. 아, 근무 일 일차. 하필 비가 와. 꼭 이럴 때 비가 오죠. 어, 깜짝이야. 어, 안녕하세요. 어이, 마이크 사장이야. 처음이니만큼 힘내도록, 힘내도록 해. 전에 있던 남자애는 요래, 오래 못했는데 넌 잘할 거라 믿어. 걔는 자꾸 이상한 행동들을 해서 말이야. 마지막 날까지 그랬는데 그 이후로는 소식이 통 들리지 않네. 벽에도 이상한 낙서를 해놨던데 그냥 무시하고 일하면 돼. 요리할 때 도움이 필요하면 테이블 위에 있는 레시피 북을 확인해봐. 필요한 재료는 창고에 다 있을 거야. 자정에 마감하고 나면 문도 꼭 닫고 가줘. 어? 어, 안녕하세요? 전에는 다른 분이셨던 것 같은데 새로 오셨나봐요. 원래 밤에는 잘 안 나오는데 너무 배고파서요. 플레인 핫도그 하나 주실래요? 플레인 핫도그? 오, 영상으로 보여준다. 어, 핫도그를 이렇게 구워야 돼요. 그래서 빵 사이에 집어넣고 플레인 핫도그. 자, 일단 빵. 빵을 여기 위에 올려놓고, 잠깐만요. 어? 여기다가 넣고 케찹 안 드려도 되나? 몰라, 그냥 드세요. 어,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고마워요. 여기요, 남은 돈은 팁이에요. 아싸, 개꿀. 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치즈버거 하나만 주세요. 패티. 고기 패티를, 자, 눈치 보지 말고. 이거 어차피 포장되어 있어가지고 떨어뜨려도 괜찮습니다. 자, 이게 됐죠? 됐어, 됐어. 그리고 건져. 기다려. 됐다. 넣고 치즈버거. 자, 여기다가 어, 어, 어? 자, 치즈를 넣고. <laughs> 자, 맛있게 드세요. 당신이 내 은인이에요. 전에 있었던 직원보다 당신이 낫네요. 여기요. 어, 팁 좀 두고 갈게요. 어, 고맙습니다. 역시 팁 문화야. 외국은 팁 문화가 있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이러다간 내가 떼돈 벌겠어.
어, 어서오세요. 햄버거랑 핫도그 하나 부탁해요. 둘 다 케첩만 뿌려주세요. 가야 할 곳이 있어서 빨리 좀 부탁할게요. 오케이. 자, 구운 패티 넣고, 그리고 케첩을 뿌려달래요. 케첩을, 케첩을 뿌려줘. 일단 이거 하나 가지고요. 케첩을 뿌리고, 자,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요. 당신이 최고예요. 직업 정신이 멋지네요. 근데 어? 뒤에 있는 사람도 직원인가요? 아, 진짜 개싫다 이거. 아, 뒤를 보라는 거 하잖아 이거. 그쵸? 아, 눈 살짝 가리고 있으세요 여러분들. 간다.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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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없는데? 저 개자식이! <laughs> 저 개, 나를 농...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씨. 어, 메모가 있었어. 그의 말에 노, 놀아나서는 안 돼. 어우씨. 아! <laughs> 나 언제 퇴근하니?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혹시 동물 좋아하세요? 되게 흥미로운 존재들이지 않아요? 개랑 고양이 중에 뭘 더 좋아하세요? 전 동물을 안 키우지만 강아지를 꼭 키워보고 싶어요. 여튼 햄버거랑 맥주 두 개씩 주세요. 아씨. 훌차. 자, 어, 잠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안 되죠. 아, 아이고, 아이고. 자, 케찹이랑 머스타드 넣고, 자, 드시고. 아이고, 아, 탔는데? 아이고! <laughs> 죄송 죄송. 잠깐만요. 자, 땅에 떨어진 거 아닙니다. 이거 깨끗한 곳이에요. 청소를 하루에 열 번 이상 하니까 깨끗합니다. 바닥. 됐어. 그리고 치즈를 양상추. 양상추, 치즈. 아, 치즈, 치즈. 치즈 이렇게 넣고, 자, 드시고, 맥주 두 캔, 두 병. 홀짜. 됐어. 너무 고마워요. 나중에 봐요. 좋아. 오, 돈 많이 주는데? 어어. 퇴근. 오케이, good. 근무 이 일차. 나 이런 게임, 어, 뭐 커피도 있는데 이제? 아, 커피까지 있어요?
신입, 어제 첫 근무 서느라 너무 고생했어. 이제 밤에는 쌀쌀해서인지 사람들이 따뜻한 걸 찾더라. 그래서 커피 머신을 새로 장만했어. 이제 걱정 없이 주문 받을 수 있지? 행운을 빈다. 에, 뭐 드릴까요? 버거랑 핫도그 하나, 콜라랑 커피도 부탁할게요. 아씨, 겁나 많이 시키네. 자, 커피랑 콜라라고 했지? 일단 콜라부터 받아. 그리고 핫도그. 아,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아, 지금 야, 밤에는 쳐자 그냥 뭐 처먹지 말. 머스타드, 케찹. 자, 드시고 커피 뚜껑 쳐드세요. 어, 빵이 좀 퍽퍽해 보이긴 한데 나쁘지 않았네요. 여기요. 잘 지내세요. 햄 미리 다 튀겨놔. 영업 안 해요. 안녕하세요. 하루 종일 풍선이나 만지니까 배고프네요. 핫도그랑 커피 한 잔 주시겠어요? 핫도그, 커피. 아, 나 삐에로 공포증 있는데. 고마워요. 여기요. 어, 착한 애인가 봐 그냥. 어, 쟤 걘데? 너 그때 왔던 애 아니냐? 핫도그랑 시원한 맥주 하나 줘. 어, 또 당신이네요. 지난번에 돈도 안 내시고 음식만 가지고 도망갔었잖아요. 이번에도 그러시 못 드려요. 지금 손님을 이딴 식으로 대하는 거야. 당신 큰 실수한 거야. 두고 봐. 아! 아, 저는 뭔가 수상한데? 매일 밤마다 따라온다는 게 저, 쟤 아니야? 야, 이제 진짜 뭐가 나올 것 같아. 뭐 나온다 이거 이번에. 아! 담았어. 핫도그 두 개랑 샐러드 하나 주세요. 핫도그 두 개? 양파. 자, 드세요. 고마워요. 경찰이 조사 과정에서 시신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일했던 내 친구예요. 그 자식. 부검 결과를 보니까 오십 번이나 넘게 칼로 난도질, 난도질 당했다던데요. 시신도 이 근처 공원 풀속에 있었대요. 이 빗속에서 외롭게 썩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일을 당할 이유가 없는 친구인데 대체 왜? 그 누구여도 당해도는 안 되지만 마음이 좋지 않네요. 잔돈은 들고 갈게요. 조심하세요. 여기서 일했던 사람이 시신 발견됐대. 누군가한테 살해당...
살해당했다는 건데? 아, 어서오세요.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토마토가 왜 빨간색인지 아세요? 다른 채소들이 부끄러워서. <laughs> 아니, 그래서 아재개그 하러 오셔. 이분은 별로인가요? 미안해요. 햄버거랑 팬케이크 하나, 핫도그 하나 주세요. 아씨, 아, 먹을 거 겁나 시키네 진짜 이제. 팬케이크. 자, 접시를 미리 준비해두고요. 자, 접시를 미리 준비해두고요. 자, 접시를 미리 준비해두고요. <laughs> 자, 팬케이크를 하나씩. 됐죠? Good! 감사합니다. 여기요. 뭐 전화가 왔는데요 갑자기? 여보세요? 어, 나 지금 두렵지. 누구세요? 그게 무슨 말이죠? 거기서 일해선 안 됐어. 뭔 말이야? 이제 또 이제 분위기만 이러다가 어, 경찰 아저씨! 이 근처 공원에서 발생한 살인사건 들었을 거야. 지난번에 들렸다 간 이후로 별일 없었어? 평범한 게 어디 겠어요. 돈도 안 내고 음식만 가져간 도둑놈이 있는데 다음날에 또 왔었어요. 그래서 돈을 안 내면 음식을 못 준다고 했더니 화를 내면서 가버리더라고요. 선글라스 끼고 낡은 자켓을 입은 남자였어요. 알겠어, 한번 알아볼게. 오늘은 계란 후라이랑 소세지 두 접시, 커피도 두 잔 부탁해. 아, 와, 최악이다 너 진짜. 됐어. 수고해. 됐어. 이제 그만해. 아! 아, 언제까지 정전인 거야 진짜. 여기 무슨 이, 이런 뭐, 뭔 놈의 가게가 이렇게 정전이 자주 나요. 아! 아, 놀래라. 어. 여기가 만약에 내 매장이었으면은 그냥 관두자 여기. 분명히 여기서 뒤를 돌아보면 귀신이 있습니다. 하차! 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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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방금 누가 어? 누가 저 배를 울리지 않았어? 아!
어? 공원에서 살인을 목격한 증인이 있었어. 너가 말했던 사람과 동일한 착장이더군. 얼마 전 감옥에서 탈출한 죄수였어. 굉장히 위험한 죄수이니 조심해. 혹시나 또 만나게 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오늘은 팬케이크랑 커피 두 개씩 부탁한다. 그 돈 안 내고 쬐던 애가 범인이었대. 됐어. 고맙다. 잔돈을 가져. 그 범인이 날 죽이러 오는 거 아니야? 아까 내가 신고했었는데. 아, 신고한 게 아니라 욕했나? 욕해가지고 아무튼 날 싫어할 텐데. 칼로 대비하고 있자. 오면 오자마자 찔러버리는 거 그냥. 어어. 여보세요? 도망쳐도 소용없어. 그게 네 운명이니까. 아니 얘 수상해요. 이제 뭔가 슬슬 나올 때가 되... 이럴 줄 알았죠. 말이 씨가 되는 거죠. 뭐가 나올 줄 알았지. 뭐 나온다. 다들 눈 조그맣게 뜨세요. 어? 뭐야? 선물이... 뒤를 봐. 뒤졌어. 맞짱이다. 나 바로 던진다. 진짜야. 호짜 빼짜 빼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죽이는 게 맞아? 뒤를 봐. 뒤질... 하하하 하하하. 된 거야? 경찰 왔다. Game made by 비비. 이게 되게 이야기가 중구난방식이네요. 되게 중구난방식, 난방식이긴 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적으로 방금 마지막에 나온 살인범이 여기 내가 일하기 전 알바생을 죽였고 그걸 공원에 묻어버렸고, 근데 그 살인마는 나를 죽인 이유는 어처구니 없게도 돈 내고 가라고 했다고 죽이려고 했던 거야. 되게 어이가 없네요. <laughs> 자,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자, 키오스크였습니다.